아, 치어들 굉장히 많다. 아, 오! 음. 첫 번째 섬, 마누칸 섬인데, 어, 어, 저기 갈치같이 생긴 것도 보이고요. 작은 치어들은 이 밑에 굉장히 숨어 있더라고요. 저기 봐, 와, 징그럽다. 너무 많으니까. 와, 저거 잠자리채 같은 걸로 한번 쭉 훑으면 엄청 많이 잡히겠네요. 조금 이런 쓰레기들은 버린 건 아닌 것 같고, 어떻게 놓고 가거나 뭐 그런 흘러내려온 것들. 여기는 솔직히 몇 번을 와가지고, 근데 영상 찍으러 온 거는 없었어 가지고 다시 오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와, 지난번에 여기서 상어도 봤는데 상어가 있어요. 상어가 있는데, 음, 상어가 그렇게 크지는 않고 어른 다리만한 정도? 음, 그래도 주말이 아니라고 한적하네요. 얘가 원래는 벌써 주말에는 벌써부터 꽉꽉 사람이 들어차야 되는데, 저기 보이는 리조트가 일 박에 십팔만 원 정도 했었던 것 같은데, 음. 와, 여기 물고기들이 또 그늘로 이렇게. 어, 저기 상어 있다. 저기 보이나요? 상어? 아, 찾았다. 이 시간에 상어가 나오는구나. 이리 와라. 상어도 있고 가오리도 있습니다. 근데 그 사이즈가 그렇게 크진 않은데, 야, 그래도 물속에서 보면은 무섭다 하겠네.
오늘은 뭐 땀을 엄청 흘릴 걸 각오하고 섬 투어를 해보겠습니다. 전반적으로 이런 분위기고요. 스노클링 같은 거 하기에는 물고기들이 충분해서 재밌을 것 같아요. 뭐 산호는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이런 물고기 밥 주고 물고기 구경하는 재미죠 뭐. 아, 징그러울 정도로 많네요. 근데 이 쓰레기들은 수거를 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저 친구들은 먼저 가서 입장료를 내야 되다 보니까 줄 서 있는데, 그래서 천천히 와야 합니다. 아니면 빠르게 가거나. 아, 조용하고 한적하네요. 음, 일 인당 이십오 링깃. 어? 뭐지?
Yeah.
Morning.
Uh, uh, you, because uh, no cash.
어?
You have card?
Yes. I want a card.
You don't have card?
Yes.
Okay, the card here. Two?
One person. 아, 여기는 돈은 안, 현금은 안 되고 카드만 할 수 있게 한대요. 자, 한번 둘러보겠습니다. 아, 더워요. 일단은 구명조끼를 입고 돌아다녀야 되다 보니까 이 박 정도 하면 딱 맞을 것 같아요. 일단은 사람들이 다 관광객들이 나가고 난 섬들은 굉장히 조용하거든요. 그리고 물도 예, 혼자 실컷 멍 때릴 수도 있고 사람 없어서 조용하고, 그냥 힐링을 원하면 여기 와서 이렇게 이 박 정도 있는 것도 괜찮은데, 어, 혼자 오는 거는 조금 아닌 것 같아요. 혼자 오면 심심하잖아요. 아무리 뭐 여행을 좋아해도 이런 섬 안에 혼자 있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모르겠습니다. 들어와 책 읽고 뭐 그냥 계속 생각 좀 해야 된다 하면은 괜찮지 않을까. 아, 아마 저 팀들은 여기서 단체로 숙박을 하는 팀인가? 섬에 있는 나무들도, 이거는 우리나라 소나무 좀 비슷하게 생겼다. 어, 소나무가 아니고 잣나무라고 해야 되나? 향나무? 네, 약간 종류가 비슷해 보이는데, 마누칸 아일랜드고, 아, 왜 이렇게 레스토랑만 지나가면 배가 고프지? 음, 색깔도 좋고 이쁘다. 완전히 사진 찍기 최고일 것 같습니다. 이 나무들이, 와, 참 나무가 끝내줘요. 아, 조용하다. 그거 알아요? 물색이 옥빛 나고 이쁘면 물속에 볼 게 없다는 거? 꺼뭇꺼뭇하고 어, 좀 약간 어두운 느낌의 바닷속이 보이는 거는 산호들이 좀 있는 편인 거고, 옥빛은 우리 수영장 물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그냥 하늘과 해가 반사돼서 이쁘게 보이는 것인 거지요. 저 녀석이 어디 가니? 오, 빨라요. 빠르다, 빠르다, 빠르다. 아, 귀여워. 숨었습니다. 쫓아가지 말아야죠. 향나무 같은 거 하고 잣나무 같은 거를 섞어 놓은 나무 같은 느낌? 음. 네.
항상 행복해요. 뭐가 저렇게 좋은지. 요 섬은 이렇게 이 끝에서 선착장까지 한번 갔다 오는 게 전부고, 저 안쪽으로 들어가면 살짝 한 뭐 백 미터 정도는 돼 보이는 그런 언덕으로 올라가서 뭐 트레킹 코스라는 게 적혀 있긴 하더라고요. 근데 더워서 거기다 수영복 차림으로 오면, 그리고 여기에 그렇게 오래 머무르는 게 아니라면 뭐 굳이 가지 않아도 되지 않을까. 여기가 섬에서 유일하게 하나 있는 레스토랑입니다. 아, 희한하게 배고프네. 여기서도 지난번에 국수를 한번 먹어봤고, 여기서 오리발이라든지 어, 돗자리, 스노클링 같은 거 빌릴 수도 있어요. 관광객들은 확실히. 근데 물 안 들어가네. 나무가 엄청 크다. 여기는 이렇게 나무만 보면서 걸어도 그냥 힐링이 되네요. 아, 나무 색 좀 봐. 아. 근데 고민이 많이 돼요. 이런 데서 하루 있다 가고 싶다는 생각도 해보긴 하는데, 또 여기보다 좋은 데들도 굉장히 많거든요. 어. 아, 나무색, 나뭇잎 색이요. 연두연두합니다.
이 꽃들이, 노란 꽃들이 꽃잎 하나하나 떨어지는 게 아니라 통째로 떨어졌습니다. 자, 오, 신기한 나뭇잎, 마치 아바타의 한 장면을 보는 느낌. 자, 이제는 마무틱 섬으로 가볼까요? 마무틱은 안 가본 것 같은데 기억이 안 나요, 잘. 아, excuse me, I want to go Mamutik Island.
Uh, which uh company you want Titong Holiday?
Yeah. Yes. What ship do I board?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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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Can I see? Taj Mahal.
Mamutik Island. Next time, next.
Cherry Taj Mahal. Waiting, waiting.
Waiting. Call me, please.